안녕하세요. 오늘은 작은 식당 사장이 일하는 하루를 담은 브이로그를 가져왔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제주도에서 작은 식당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방콕 브이로그 마지막 날이 남았긴 한데 요즘 분위기도 그렇고 해서 방콕 마지막 날은 잠시 보류해두고 조금 소소하고 재미없고 일만 하다 끝나는 식당 브이로그 시작해볼게요. 가게에는 보통 오픈 45분 전쯤에 도착을 합니다. 요즘엔 쌀쌀하기 때문에 난방을 켜고 포스를 켭니다. 지금 보이는 곳이 저희 주방인데 완전히 오픈입니다. 아무래도 다른 직원 없이 둘이 하다 보니까 오픈돼 있어야 일하기가 조금 수월해요. 보통은 오자마자 머리를 묶고 앞치마를 하고 포스를 켜고 노래를 틉니다. 그리고 행주를 물에 적시고 여러 가지들을 꺼내거나 제자리에 놓습니다. 몰랐는데 오픈하거나 일하는 중에 저희는 거의 대화가 없더라고요. 40분 내에 오픈을 하려면 서둘러야 해서 잡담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오늘은 제가 하는 일 위주로 촬영을 했지만 오픈할 때 주방은 재료 준비로 엄청 정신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충 정리를 하고 나면 테이블 정리를 시작합니다. 테이블이 5개인 곳이라서 사실 시간이 많이 걸리지는 않는데요. 요즘에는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닦아줍니다. 4인 탁이 하나이고 나머지는 대부분 2명이 앉기 좋은 테이블이거나 한 3명 정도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에요. 근데 오늘 출근해서 보니까 어제 멀쩡했던 튤립 모가지가 꺾여 있네요. 오픈하면서 요즘 좋아하는 노래가 나오면 괜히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대충 다른 테이블에 양꽃 꽂아둔 병에서 하나 훔칩니다. 원래 생화는 잘 두지 않았었는데 한번 가져다 두기 시작하니까 생화가 있는 게 훨씬 분위기가 좋아요. 요즘에는 사진을 많이 찍으시니까 튤립을 가져다 놓으면 여자 손님분들은 대부분 좋아합니다. 대충 닦기를 끝내면 오전 11시 정도 됩니다. 이때쯤 되면 문을 걸어 잠궈요. 오픈하는 중에는 아무래도 닫혀 있어야 마음이 편합니다. 이렇게 커튼도 꼭 닫아둡니다. 그리고 하는 일은 테이블 세팅을 하는 건데요. 기본적으로 2인 세트로 놓습니다. 마감 때는 보통 다 치워두고 가기 때문에 오픈 때 하는 편이고요. 한 이런 같은 행동을 5번 정도 반복을 하고 냅킨이 부족한 테이블에는 냅킨도 미리 채워놓습니다. 이렇게 홀 정리를 다 하면 주방에서 제가 쓸 것들을 미리 챙겨놓습니다. 예를 들면 피클이나 할라피뇨 혹은 식전에 드리는 간단한 음식 같은 것들. 이번에는 저희 아빠가 농사지은 사과로 만든 사과 샐러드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픈 때 파스타 면을 한 번에 삶아 놓아서 이렇게 큰 통 설거지가 생기는데 제가 여기 잡부라서 설거지가 생기면 제가 다 씻어 놓습니다. 이렇게 큰 통은 오픈 전에 미리 안 닦아 놓으면 발에 이렇게 채이거나 거슬려서 생기는 즉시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소리가 엄청 요란하기 때문에 손님이 안 계실 때 하는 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이날은 파인애플 에이드에 들어가는 파인애플을 갈아둬야 했어요. 이렇게 파인애플을 몽땅 넣고요. 뚜껑을 잘 닫아준 뒤 믹서를 돌리면 됩니다. 믹서 역시 소리가 요란하니까 미리 해둬야 합니다. 파인애플 가는 거는 1분도 채 안 걸려요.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새로 갈아준 파인애플은 이제 전용 통에 옮겨 담을 건데요. 전에 쓰던 파인애플이 조금 남아있어요. 보통은 이제 똑 떨어지기 전에 미리미리 채워놓으니까 통갈이를 해줘야 합니다. 조금 남은 파인애플은 더 작은 밀폐 용기로 옮겨줍니다.
그리고 전날 닦아놓은 물병에 끓여서 식힌 보리차를 일단 채웁니다. 이게 되게 자잘한 일들이긴 한데 오픈 전에 미리 해둬야 마음이 편해요. 갑자기 바빠지기 시작하면 이런 사소한 것들도 전부 다 시간을 잡아먹는 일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혼자 하다 보니까 준비를 좀 철저하게 하는 편이에요. 저희 식당이 11시 반 오픈인데 벌써 26분이 되었네요. 이쯤 되면 노래를 저희 식당에 어울리는 잔잔한 노래로 바꿔줘야 해요. 저는 인디 가수 노래도 너무너무 좋아해서 대부분 제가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로 채워놓고 듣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한 1분, 2분 정도 지나서 28분 정도 돼요. 그러면 낮이라도 일단 간판 불을 미리 켜고 닫혀있던 커튼을 적당히 쳐줍니다. 너무 훤히 보이는 건 식사하는데 조금 불편하실 것 같아서 중간에 살짝 내부가 보일 정도로만 쳐요. 그리고 영업 중이라고 적힌 푯말을 문 앞에 놓습니다. 이렇게 해두면 일단은 오픈 완료예요. 이날은 3월 15일 일요일입니다. 작은 달력 소품인데 매일매일 뜯고 있어요. 은근 재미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픈을 해두고 손님이 바로 오지 않는다면 마저 못한 일들을 하는 편이에요. 보통은 이렇게 면 포션을 미리 해두는 편입니다. 그때그때 면을 삶아서 쓰면은 조리 시간이 엄청 엄청 늘어지기 때문에 면은 대량으로 한 번에 삶아두고 적정량을 배분해서 포션해 둡니다. 주방장이 할 때도 있고 홀 매니저인 제가 할 때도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가게에는 사장이 없어요. <laughs> 주방장과 홀 매니저만 있습니다. 이렇게 대충 소소한 작업을 하다 보면 손님이 찾아와 주십니다. 이날도 첫 손님이 조금 느지막이 와주셨어요. 손님이 들어오면 보통 저는 바로 피클이랑 에피타이저를 준비합니다. 무피클이랑 할라피뇨를 적당히 담고 만들어둔 사과 샐러드를 귀엽게 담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귀여운 걸 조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문에 맞게 그릇을 작업대에 올려둡니다. 저는 주방 보조로서의 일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첫 주문은 새우가 올라가는 바질 페스토 리조또랑 토마토 스튜처럼 소스가 넉넉한 해산물 파스타예요. 주방장이 음식을 담아주면 제가 플레이팅 마무리를 합니다.
리조또 위에는 새우를 가지런히 올려줍니다. 그 사이 두 번째 음식이 담기네요. 플레이팅은 아무리 바빠도 깔끔하게 해야 합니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으니까요. 해산물은 새우나 오징어, 홍합이 잘 어우러지게 배치를 해줍니다. 11시 45분이 첫 주문이었네요. 나간 음식에 주문표를 뗍니다. 첫 손님 이후로 별다른 주문이 들어오지 않아서 샐러드에 필요한 야채를 손질합니다. 물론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주방장이 합니다. 여러 가지 채소를 적당량 사와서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치커리는 볼륨을 살려주는데 도움이 돼서 저희 샐러드의 단골 손님입니다. 그리고 잘 씻은 뒤 찬물에 담가요. 얼음도 동동 띄웁니다. 플레이팅 할 때 필요한 쪽파도 완전히 딱 떨어지기 전에 미리미리 썰어둡니다. 소리가 굉장히 좋네요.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인지 주말 점심인데도 한가한 편입니다. 보통 할 일이 없어지면 제 지정석에 앉아서 농땡이도 피우고 잠시 쉬기도 합니다. 주방장은 쉴 틈 없이 무언가를 계속 손질하네요. 이 이후에 갑자기 손님들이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똑같은 루틴으로 손님이 들어오면 피클과 식전에 드리는 사과 샐러드를 담습니다. 손님이 문을 열고 들어오면 저는 보통 바로 담아두는 편이에요. 그리고 메뉴를 고른 손님이 주문을 하면 주문을 받아서 이제 그 주문지를 꽂아둡니다. 전달 사항이 있으면 이때 말도 하고요. 피클과 사과 샐러드를 먼저 가져다 드리고 돌아오는 길에는 테이블도 치워옵니다.
오픈 주방이라서 이렇게 경계가 없다 보니까 빠르게 치울 수 있어요. 아르바이트생 1번이 컵을 놓으니까 아르바이트생 2번이 와서 개수대에 가져다 놓습니다. 그리고 접시를 올려두고 잠깐 짬이 날 때마다 설거지를 합니다. 음식이 채 나오기도 전에 손님 4분이 찾아주셨어요. 기본 세팅이 2인이기 때문에 추가로 2인 세팅을 챙겨서 가져다 드리면 됩니다. 그리고 피클과 사과 샐러드를 담으면 되겠죠? 근데 음식이 먼저 나와버렸어요. 일단 플레이팅을 해서 서빙을 해야 합니다. 첫 번째 주문과 같은 메뉴를 주문하셨어요. 음식에 맞게 플레이팅을 재빠르게 합니다. 딱 가져다 드리고 다음 주문을 또 받아옵니다. 아까 못 가져다 드린 피클과 샐러드도 얼른 얼른 그릇에 담고요. 접시 세팅도 잊지 않습니다.
다음 파스타들도 차례대로 접시에 담깁니다. 망설일 틈 없이 후다닥 플레이팅을 해야 돼요. 해산물이 들어간 파스타는 정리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파슬리 가루를 찹찹 뿌리고 배달. 가져다 드리고 오니까 마지막 음식이 담겨 있네요. 손님이 드신 식기도 나오지만 음식이 나가고 나면 조리에 사용한 팬을 미리 닦아야 해요. 금방금방 쌓이기도 하고 작은 식당이라 어느 정도 쌓이면 팬이 없기 때문에 틈이 날 때마다 바로바로 설거지합니다.
저희 식당의 베스트 메뉴라 거의 모든 테이블에서 꼭 드시는 리조또입니다. 새우를 가지런히 올리고 와일드 루꼴라와 치즈 데코 후에 배달을 갑니다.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점심 피크가 지났어요. 영상을 보니까 1시간 정도 정신없이 돌아갔습니다. 정말 신기하게 또 항상 우르르르 오셨다가 우르르르 나가고 나면 또 거짓말처럼 가게가 텅텅 비어버립니다.
손님이 모두 나가고 한가해지면 뒷정리를 얼른 얼른 합니다. 또 언제 손님이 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이왕 하는 거 저는 좀 후다닥 해야 속이 시원합니다. 보통은 이렇게 설거지 해둔 그릇을 한 번 더 닦아서 정리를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저희 가게에는 식기세척기가 없기 때문에 여기 인간 식기세척기가 설거지를 본격적으로 합니다. 근데 손님이 오셨어요. 파인애플 에이드를 함께 주문하셨습니다. 보통 음료는 식사보다 먼저 드리는 편이라 피클과 샐러드를 접시에 담아두고 에이드를 만듭니다. 카페가 아니라서 막 거창한 레시피는 없고 식사와 곁들이기 좋은 그냥 가벼운 음료입니다. 이것도 보통은 미리 담아서 준비해두고 주문이 들어오면 얼음을 가득 넣고 탄산수를 넣어서 가져다 드리는 편입니다. 거품이 소복해졌어. 문득 너무 빈약해 보였는지 얼음을 몇 개 더 넣었더니 거품이 폭발해버렸습니다. <laughs> 후딱 뒤처리를 하고 로즈마리를 올려서 배달 갑니다.
아까 하던 식기세척기가 돌아와서 다시 설거지를 합니다. 음식 조리 시간은 밀리지 않으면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립니다. 그동안에 설거지를 하면 돼요. 뒤돌아서 해야 하다 보니까 제가 힐끗거리는 거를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에요. 손님이 들어올 수도 있고 어떤 무언가를 요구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청각을 곤두세우고 설거지를 하는 편입니다. 문 여는 소리나 저를 부르는 소리 같은 거를 놓치면 자칫 조금 무심한 주인으로 찍히니까요. 그리고 어느 정도 물기가 빠진 그릇들을 잘 마른 천으로 한 번씩 닦아줍니다. 식기세척기가 있었다면 열로 바짝 건조가 되겠지만 저희 가게가 소음이랑 공간도 조금 좁기 때문에 세척기를 들이지 않아서 일이 조금 추가됐습니다. 물컵과 에이드 잔도 물기가 많이 빠지면 린넨으로 닦습니다. 근데 굉장히 푸드덕거리네요. 저는 제가 요렇게 닦는지 몰랐는데 영상 보고 알았어요. 비둘기라도 나올 것 같아요. 요렇게 차곡차곡 쌓아줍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사용하고 나온 바트들도 어느 정도 물기가 빠지면 건조된 천으로 물기를 잘 닦습니다. 얘네들은 물기가 있는 채로 포개면 나중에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자리로 정리합니다. 그리고 또 설거지합니다. 무한 반복이에요. 그러던 중에 반가운 손님이 찾아와 주셔서 주문 받으면서 수다도 잠깐 떨고요.
네.
너무 반가운 나머지 음료는 제가 선물로 가져다 드립니다. 몇몇 단골 손님들한테는 음료 정도는 그냥 드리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동네 장사라서 너무 야박한 건 싫더라고요. 테이블이 5개 뿐이지만 혼자 이것저것 하기에는 적당한 편인 것 같아요. 계속 반복되는 루틴으로 일을 합니다. 웬만하면 손님이 나간 자리는 바로바로 치우는 편이에요. 테이블이 많지가 않아서 정리가 조금 늦어지면 다음 손님이 오셨을 때 불쾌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저 나름대로 일의 순서를 매겨서 먼저 해야 되는 일부터 처리하는 편이에요.
틈이 생기면 이제 오후 3시가 되기 전에 숟가락이랑 포크도 한번 깨끗이 닦아주는 편입니다. 그냥 말리면 물자국이 남아서 이게 조금 더럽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laughs> 이거를 이제 완벽히 마르기 전에 린넨으로 닦아줍니다. 벌써 3시 반이 됐습니다. 한바탕 손님 맞이하고 정리하고를 반복하다 보니까 시간이 엄청 후딱 지나갔어요. 가게에 있는 모든 손님이 완벽히 빠져서 화분에 물을 주려고 합니다. 이날은 햇살이 되게 좋았었는데 친한 친구가 개업 때 준 화분에 물을 흠뻑 주려고요. 날씨는 굉장히 좋았는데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제주도가 괜히 삼다도가 아니에요. 뭔가 지겨울 정도로 설거지 장면이 계속 나오는데요. 이거 복사 붙여넣기가 아니고 신기할 정도로 계속 계속 설거지 거리가 있는 거예요. 요리할 때 나온 팬도 닦고 컵도 닦고 빨리빨리 빨리빨리 해야 돼요. 빨리빨리 해야 쉬워요. 그리고 마무리는 아래에 고인 물 버리기. 후딱후딱 하고 얼른 지정석에 앉아서 쉽니다. 손님이 뜸해져서 선물 받은 컵케이크를 먹으려고요.
여기로 초점 어떻게 맞추는 거지?
초점도 못 맞추는 초보 유튜버입니다.
왜 안 될까?
케이크는 이렇게 다 부셔 먹는 게 제맛입니다. 다들 이렇게 드시고 계시죠? 틈이 나면 주방장은 필요한 것들을 손질하고 만듭니다.
오늘은 사과 샐러드를 중간에 만들었네요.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서 밖에서 떨고 있는 화분을 다시 가게 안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 손님이 또 한 번 와르르 몰려오는 바람에 제가 영상으로는 못 담았어요. 아까처럼 계속 무한 반복을 하다 보니까 제 주문 마감 시간이 됐습니다. 보통 주문 마감하고 나서 손님이 어느 정도 빠지면 작업대 쪽을 싹 정리합니다. 그리고 홀알바 1번이 테이블 치워오면 홀알바 2번이 그릇을 옮깁니다. 이것도 무한 반복이죠. 짜잔. 그리고 마감 설거지 지옥이 시작됩니다. 온갖 조리도구와 손님들이 일어난 자리에 식기가 쌓여요. 웬만큼 한가한 날이 아니면 늘 이렇게 마감 때는 설거지가 많습니다. 오픈 주방이라 웬만하면 큰 소리 내지 않고 씻는 게 포인트예요. 마지막 손님까지 다 나가셨습니다. 테이블 치우기 전에 미리 가게 문을 닫는 것부터 하는 편인데요. 열어두었던 커튼을 다시 치고 문 밖으로 나가서 입간판과 로즈마리 화분, 의자 같은 것들을 다시 안으로 들여옵니다. 커튼을 치고 문을 걸어 잠그고 기분이 좋네요. 그리고 인간 식기세척기가 마무리 설거지 하고요. 행주도 삶기 전에 이제 한데 모아서 빨고 접시 위에 린넨을 덮어줍니다. 하루 종일 모아둔 캔과 병 같은 것들도 분리수거 해줍니다. 이날은 꽤 많이 나왔네요. 홀도 쓸고 나서 시간이 남으면 주방도 쓸어줍니다. 인심이 아주 좋아요. 둘이서 하다 보니까 굳이 네 일 내 일을 나누는 것보다 조금 도울 수 있으면 서로서로 도와주는 편입니다. 근데 보통은 주방 마감이 할 일이 더 많아요. 원래 저희 가게가 8시 주문 마감인데 요번 한 주 동안은 6시에 주문 마감을 했습니다. 시간을 보니까 거의 2시간 동안 마감을 한 셈이네요. 이렇게 하면 하루가 끝납니다. 너무 재미없죠. 그래도 얼른 경기가 나아져서 다시 손님이 바글바글 했던 때로 돌아가고 싶어요. 모든 자영업자분들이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끝!